네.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어, 이재명 대표 말씀이 이런 거죠. 사실은 대한민국은 제왕적 대통령제입니다. 그래서 어 진짜 미국의 그 대통령제의 본고장이 미국보다도 훨씬 더 강한 권력을 갖고 있어요.
네.
대한민국 대통령이 외, 외국에서는 아니지만 대한민국 내에서는 미국 대통령보다 힘이 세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법률안 제출권을 가지고 있고 예산 편성권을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인사권을 해서 수만 명의 낙하산을 보낼 수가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거부권을 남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거부권이라는 것은 사실은 재적 과반으로 통과시킨 법을 재적 삼분의 일로 올리는 어, 제, 그 표결 요건을 높이는 효과를 가지고 오는 거잖아요. 근데 재적 삼분의 이의 표를 얻어야 하는 사안이 뭡니까? 탄핵과 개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아주 아주 그 극한적인 상황에서 최소한으로 사용해야 될 게 대통령 거부권인데 이거를 막 남발하는 거, 이승만 대통령보다 더 많이 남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국회의 입법권이 무력해야 돼요. 백 번을 양보해서 대통령제에서 있는 제도니까 그거를 대통령의 그 제왕적 대통령한테 국민들이 힘을 실어줬기 때문에 그걸 사용할 수 있다 보더라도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는 그때까지만 민의였으니까 대통령이 사용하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이후로는 국민들이 대통령에 너무 독주한다. 국회 입법권 제대, 가지고 제대로 견제를 해라. 이렇게 힘을 실어줬지 않습니까?
네.
이제는 그런 거부권 남발해서 안 되는 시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뭡니까? 국회에서 입법권도 갖고, 아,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지만 무력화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국민들의 동력을 바탕으로 대통령한테 계속 지속적인 견제를 함으로써 힘을 빼고 대통령이 잘못하지 않도록 제대로 된 비판과 견제를 해야 된다. 이 뜻이 이제 안팎에서 싸운다. 이 뜻, 이 단어로 표현됐다.
네.
저는 이렇게 분석합니다.
근데 퇴마사님이 국회의장 선거 때문에 안 나가는 겁니다. 너무 실망을 해서. 그리고 국회의원에게 실망을 너무 많이 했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강원철님 그래도 탓하지 말고 다시 뜁시다.
네.
상록수님 어렵게 탄핵을 해도 헌재에서 인용할지도 모르겠는데 뭐 하려고 <laughs> 이런 얘기들을 좀 하고 계세요.
이런 일이, 이런 마음들이 생길 줄 알았다고요.
예, 예, 맞아요.
우리가 걱정을 하는 게 바로 이 지점이라고요.
네, 네.
어, 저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국회의장 선거 아직도 뭐 마음에 상처가 있- 있으시겠지만 뭐 여러 가지 설명 많이 들으셨잖아요.
네.
우원식 의원이 을지로위원회 등 약자와 동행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던 사람이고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 단식 투쟁도 했고 최근에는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 이사장으로서 또 역할도 있었고요.
네.
맞아요. 예.
그다음에 의원들한테 전화도 열심히 했고 그동안 많은 선거에서 떨어져가지고 동정표도 꽤 있었습니다. 뭐 그런 게 이제 감안된 거지 뭐 민주당 의원들이 전체적으로 뭐 싸우지 않겠다 이런 건 아니니까 한번 지켜보시고요.
네.
저는 지금 야당의 선택이 있다기보다는 국민의 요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자, 굉장히 많은 초선 의원들이 생겼어요. 그리고 재선, 삼선, 사선 의원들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원래 사실 요맘때 원, 원이 새로 어, 구성되고 이럴 때 놀러 가기 좋을 때인데 <laughs> 지금 토요일마다 서울역 앞에 나와 집회해야 되거든요. 이건 굉장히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다수당임에도 불구하고 거리투쟁도 벌여야 되고 또 국회에서의 역할도 해야 돼요.
네, 네.
양동작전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양동작전을 하는 것은 얼핏 보면 야당의 선택인 것 같지만 야당에게 힘을 실어준 국민들의 요구를 야당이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다수당이 어 이렇게 어깨에 힘주고 어 우리도 이제 뭐 또 할 수 있고 이러면 정말 쫄딱 망하는 건데, 이런 태도와 달리 원이 구성되는 상황에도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거리 시위를 하고 있는 것은 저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고요. 뿐만 아니라 원구성 등 이제 이십이 대 국회에서 해야 될 많은 일들, 일들, 특히 우리가 효능감이란 세 가지 다, 세 글자 단어를 많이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 효능감을 보여주는 데서 민주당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에서도 정말 국민의 요구를 그대로 쫓는, 따르는 역할을 하면 전 민주당의 미래는 좀 더 밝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네.
자, 좀 전에 아까 그 화면에 나온 사진 좀 하나만 좀 다시 보여주시면 우원식 의원하고 그 오세훈 시장인 것 같은데 막 엄청나게 밝, 밝게 얼, 웃는 얼굴로 오세훈 시장이 이렇게 하는 모습이 요, 이건 무슨 사진이에요?
네. 네. 한번 띄워볼까요? 아, 요 사진, 요 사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죠, 저분은?
네.
<laughs> 이거, 이거 이 사진을 지금 여기 올려준 이유가 정확히 뭔지 좀 설명 좀.
<laughs> 아, 우리 피디의 뭔가 그 의도가 있어 보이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저 무슨 사진인가요, 저거는?
네. <laughs> 자, 어떤 의도였는지 피디와 소통할 수 있도록 프롬프트 띄워주시길 바라고, 지금 우리 그 오 평론가 얘기를 좀 들어보면 그거예요.
저렇게 왜 좋아해요? 네.
일단 민주당 내에 어떤 양동작전 지금 잘 하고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것은 범야권의 공조 또한 출발이 좋아요. 지금 조국 혁신당도 집회를 지금 함께 그날 열었고, 또 마침 그 조 대표가 그 집회 현장에서 그 대-, 윤 대통령이 이종섭 전 장관과 그 통화한 사실 관련해서 언급을 했어요. 윤 대통령은 개인 스마트폰을 공수처에 제출하라 라면서 한동훈 씨처럼 뭐, 뭐하게 스무 자리 비밀번호 만들어 놓지 말고 비밀번호 풀고 제출하라 이렇게 또 공언을 했습니다. 자, 이런 어떤 조국당과의 공조, 우리 조 위원장께서는 어떻게 보신가요?
같은 조씨예요? <laughs>
아, 네.
<laughs> 그것도 궁금하네요.
제가 삼촌입니다.
<laughs> 어, 좋아.
그렇죠?
어, 그래요? 네.
제가 조국 장관 삼촌뻘입니다.
<laughs> 아,
아, 아.
네, 그러니까.
예.
네, 창녕조 씨고요.
음.
네, 삼촌께서 한마디 해주시죠.
네.
아, 네.
아, 조 장관도 부위원장님이 삼촌인 거 알아요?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어, 네.
어, 네.
알고 있어요?
깍듯합니까, 그러면?
아, 제가
전혀 아닌 거죠.
아, 그렇진 않습니까?
깍듯하죠.
네.
네.
<laughs> 네.
네, 들어볼까요? 네.
네. 그 어쨌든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이 어, 경쟁 관계에 있다고 분석도 많이 하고요. 대권 경쟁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원내 전략이라든지 주도권 싸움을 한다 이런 분석도 있지만 그것도 사실 맞긴 맞지만은 큰 윤석열 정권이 잘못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비판과 견제를 제대로 함으로써 대한민국을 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하고 결국 국민들이 잘 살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대명제에 있어서는 의견 일치를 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경쟁 관계이지만은 협조를 하고 협력을 하고 나갈 거라고 저는 분석하고 있고요. 두 분 다 그런 의지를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고요. 아주 좋은 관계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수박 박살님께서 제게 목소리 톤 너무 높아 부담스럽다고 지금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어, 저희 어머니께서 기차통을 삶아 먹었나 <laughs> 얘기를 늘 평생 해오셨고요. 조절을 좀 할 수 있도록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 아까도 우리 좀 얘기 나온 것 중에 하나가 민주당원들의 어떤 그 지금 강력한 투쟁들이 지금 주문하고 있는데 사실은 민주당 워크숍을 통해서 당원 권한 강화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또 밖으로는 대정부 강경 투쟁 노선을 지금 어, 같은 마음으로 지금 부르짖었습니다.
근데 요거 하나만 제가 꼭, 꼭, 꼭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짚고 가시죠, 뭐. 네.
아까 비 육일이 님의 그 말을 소개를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제가 이분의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안 할 수가 없는 게 뭐라고 하냐면 광장으로 나가게 하는 원동력은 분노지만 광장에서의 응집력은 집단 지성입니다.
네, 네. 네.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분노보다는 보다 좋아지는 미래를 위해서 기쁜 마음으로 나갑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정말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제가 놓친 걸 또 포착해 주셨습니다.
그, 그 말이 맞지 않아요?
맞습니다.
아, 근데 이, 지금 그 말은 노영희 티비에서 하신 말.
<laughs> 아, 여의비가 아니었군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동시에 보시면서, 아, 그러시군요.
네, 네, 네. 양쪽을 다 지금 하신 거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우리를 나가게 하는 거는 분노지만 그 안에서의 응집력과 결정적인 중요한 결과를 낳게 만드는 거는 집단지성이다.
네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깨어있고 정확하게 우리들이 어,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잘해야 되고 그렇게 하도록 국민들이 잘하는 것에 대해서 국회의원들이 보다 책임의식을 가지고 본인들이 앞장서서 뭔가 해줘야 된다.
네.
이제 이 얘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간편한데 맛까지 좋은 다이어트 추천해드릴게요. 파우치에 우유만 부어 이십 초간 흔들어 드시면 됩니다. 서리태 단백질과 건조효모로 한 끼에 필요한 영양소들이 알차게 들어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비타샵 블랙 스무디 다이어트.
보험에도 점검이 필요합니다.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보험료 내는 것도 부담스럽죠? 보험료는 줄이고 보장은 넓게. 건강보험도 자동차 보험도 나에게 맞춤 보장. 믿을 수 있는 보험 전문가들. 믿을 수 있다. 더 착한 보험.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 결과 통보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